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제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어, 연비 부분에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연비 부분에서도 굉장히 가성비 있게 운영이 가능한 준준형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내용 자체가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엄 디젤 CDX 고급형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없던 이제 준준형 같은 경우에는 옵션도 많이 빠져 있을 텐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뭐 이런 기본적인 편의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한 가지 또 장점이 디젤 차량입니다. 준준형 디젤 차량 연비면에서 엄청나게 큰 효율을 보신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연비 굉장히 잘 나오고 차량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 년식 이월에 등록이 되어 있는 십 년식 차량이고 키로수 약 십육만 킬로로서 일 년에 딱 적정 키로수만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운전석 휀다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용접이나 판금, 부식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더군다나 성능 상태도 좋은데 하부 상태는 더 좋습니다. 하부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십일 년이 지났지만 관리를 깔끔하게 잘 해주셨기 때문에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네, 렌트 이력 없는 개인 차량이고 금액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계속 구구절절 이렇게 좋은 것만 얘기해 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저도 어, 만약에 제가 지금 차가 없었으면 이 차량을 한 이, 삼 년 정도 타볼까라는 생각도 해봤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이백칠십만 원에 이백만 원대 이 연비 좋은 디젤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바로 외관부터 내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컬러는 G색깔 컬러입니다. 은색깔 좀 옛스러운 네, 그런 컬러 아닙니다. G색깔로 세련되어 있는 컬러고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앞쪽에 뭐 눈에 띄는 큰 파손은 없지만 그래도 연식이 연식인지라 전면부 프론트 쪽에는 살짝의 스크래치, 돌방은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육안으로 딱 봤을 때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감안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쭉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네, 휠 바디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끝쪽에만 살짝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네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쪽부터 뒤쪽까지 외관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컨디션도 크게 뭐 눈살을 찌푸릴 만한 네, 파손이나 문콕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뭐 손잡이 쪽만 보셔도 딱 지금 영상으로 보셔도 아, 그래도 이백만 원대 차량 치고는 관리 잘 해주셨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관리 상태 괜찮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오시면 뒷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쪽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회초년생분들 타시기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네, 역시나 뭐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지만 살짝의 네, 스웨이드 오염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안쪽을 한번 열어보게 되면 네, 스페어 타이어는 없지만 축공구 들어가 있고 침수나 부식 흔적 전혀 보이지 않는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부터 앞쪽까지 외관 컨디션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운전석 쪽도 역시나 좋습니다. 뭐 눈에 띄는 큰 파손 없고 일 열 도어 쪽에는 미세한, 네, 아주 미세한 이런 리터치는 지금 존재를 하고 있지만 그냥 딱 봤을 때 안 보이는 정도니까 감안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 썬팅지 잘 들어가 있고요. 뭐 눈에 띄는 큰 파손이나 녹슨 부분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 실내에 기본적으로 이제 검정색 시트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아니죠. 심지어 준중형은 또 가죽 시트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은 또 브라운 시트랑 검정색 시트를 또 섞어 놓은 시트로 굉장히 또 실내 공간도 이쁘니까 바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도 오픈했고요. 브라운과 검정색의 네, 이렇게 혼합으로 돼 있는 세련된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가죽 상태 너무나 좋고요. 바닥 쪽도 네, 이렇게 순정 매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지금 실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그냥 기본적인 준중형 차량 중에서는 그래도 가성비 부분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네, 도어 트림이 또 보여지고 있고요. 굉장히 이쁘고 관리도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일 열 넘어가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차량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다이얼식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이렇게 스마트 키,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버튼 한번 눌러주면 네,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실키로수 십육만 백십칠 킬로미터 운용을 했고요. 지금 좌측 상단부에 보시면 냉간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도 알피엠 대역대 떨림 하나 없이 천 알피엠 아랫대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출력이 좋기 때문에 시동 냉간시에 걸면 천 알피엠 위로 올라가는 차량들이 많은데 그만큼 엔진 관리를 굉장히 잘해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핸들 상태도 전체적으로 네, 준수한 편이고, 자, 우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부분에 살짝의 까짐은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네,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계속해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네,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이 열까지 모두 오토 윈도우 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 컨디션도 네, 큰 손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네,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또 공조기랑 사운드 트립들이 위쪽에 이제 구비가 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사제 내비게이션이 매립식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스디 카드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행을, 실행을 할 수가 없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후진겨 놨을 때 후방 카메라는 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후방 카메라 용도로만 네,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 내려오시면 오디오 컨트롤러와 함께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안쪽으로 해갖고 네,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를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요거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네, 요거 쓰셔서 내비게이션은 핸드폰 쓰시고 후방 카메라 용도만 요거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일 열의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공조기도 지금 미리 틀어놨는데 공조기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오토 공조기이기 때문에 버튼 한번 누르면 바로 꺼지고, 네, 이렇게 위쪽에 트립에 네, 공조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 세기도 굉장히 좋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아래쪽 쭉 보여주시면 이 구 컵홀더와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조그만한 이제 armrest 부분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계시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적인 부분들도 너무나 좋고, 일단은 가격적인 부분에서 꽉 잡은 차량이라 이런 차량은 진짜 무조건 집어 가셔야 됩니다. 네, 연비도 공인 연비가 한 십오 킬로미터 내지 십육 킬로미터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뭐 실주행하시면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나오겠죠. 그만큼 연비도 좋고 막 운행하기 좋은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위쪽에는 이제 룸미러와 함께 투 채널 엘시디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상태를 보니까 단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그냥 쓰셔도 되실 것 같고, 이런 것도 하나 달라 그러면 삼십만 원 그냥 나가죠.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나가서 또 이 디젤 차량의 엔진음은 어떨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엔진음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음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지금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미션 컨디션적인 부분들, 그리고 실내, 내관 이백만 원대라고는 네, 믿기지 않을 만한 아주 깔끔한 네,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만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 일단은 디젤 차량이라는 거에 가장 큰 강점이 있고요. 또 내부에 브라운이랑 검정색 계열로 시트도 네, 바뀌어 있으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금방 판매가 될 것 같고, 보시고 계실 때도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한 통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차량 깨끗한 매물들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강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